얼마 전에 데스티니 가디언즈라는 게임이 스팀으로 넘어왔다는 건 에프피에스나 알피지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아실 겁니다. 저도 이 소식을 알고는 있었지만 당장 시작하려니까 불친절함으로 치면 다크소울을 상회할 정도의 악명과 인싸들만 하는 게임이라는 소문 때문에 시작이 상당히 고민됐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리뷰할 걸 찾은 거라 당장 다운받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멈췄어야 됐어요. 이 게임은 시작해서는 안 됐습니다. 시작 전에 알려드릴 건 이 게임은 무료라는 겁니다. 처음 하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무료 게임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그래픽 퀄리티와 수준 높은 더빙을 자랑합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기대감을 만땅으로 충전시켜줬어요. 그런데 한편으론 살짝 쫄리기 시작했죠. 좆됐다. 이 정도 그래픽이면 내 컴퓨터로 무리일 텐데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우였습니다. 최적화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 높은 사양이 아니더라도 문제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어요. 시작한 지 삼십 분도 안 됐을 겁니다. 튜토리얼이 끝나고 마을에 도착해서 제게 가장 먼저 찾아온 건 이 게임의 악명 높은 불친절함이었습니다. 시작부터
이쪽일세. 이쪽으로 오시게 젊은이.
하는 것도 없고 도움말도 적은 편이라 당장 뭘 해야 될지 몰랐죠. 아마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이랬을 겁니다. 그렇게 한 이틀 정도 플레이했나요? 여기저기 행성들이 잠금 해제되고 퀘스트들이 문어발식으로 불어나면서 감당이 안 될 즈음 무슨 게임이 이렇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슬슬 게임이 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마을에 있는 엔피씨들이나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시간을 쓰레기통에 처박고 있던 와중에 로딩 시간에나 잠깐 보여주는 우주선을 파는 엔피씨를 발견했는데 얘가 주는 퀘스트를 들어가자마자 시네마틱이 나오는 걸 보고 이게 메인 퀘스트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삼 일 만에요. 스토리 에피소드, 그러니까 메인 퀘스트를 두 개 정도 해보고 느낀 건 스토리 모드만큼은 정말 최고였다는 겁니다. 배경과 연출 하나하나가 눈을 즐겁게 해줬고 유저가 스토리를 이해하고 집중할 수 있게 시네마틱 무비들을 미션 사이사이에 계속 끼워 넣은 덕분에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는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 했습니다. 더빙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자막이 필요 없을 정도였어요. 덕분에 플레이 타임 내내 화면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빌런들이 그렇듯 파괴할 목표만 보면 뇌가 없는 것처럼 파괴! 만 외칠 줄 알았는데 이 게임에 등장하는 빌런들은 꽤나 의외의 행동을 보여줬습니다. 스토리 진행 방향도 별로 뻔하지 않았고 에피소드 하나당 플레이 타임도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적당히 긴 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스토리를 이해하고 나서부터 스토리에 등장했던 엔피씨들에게 애착이 생기기 시작했고 서브 퀘스트에 있는 엔피씨들의 대사가 이해되기 시작했다는 점이 마치 스토리의 연장선을 플레이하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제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봅시다. 우선 이 게임은 크게 다섯 개의 캠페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세 개는 무료, 두 개는 유료 디엘씨입니다. 디엘씨가 없으면 일부 스토리와 레이드, 그리고 일부 무기와 퀘스트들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전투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고 몹보다 총 쏠 때의 손맛이 끝내줍니다. 몹이나 적들이 가만히 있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계속해서 새로운 엄폐물을 찾아 이동해야 하고 퀘스트 중엔 이 단 점프로 넘어가는 점프맵이나 이리저리 튕겨지는 구간들이 많아서 에프피에스 멀미가 심한 분들에겐 어찌 보면 지옥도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슈팅 알피지의 경우 보통 난이도 조절을 몬스터의 체력을 뻥튀기 하는 걸로 조절하기 마련인데 데스티니의 경우는 bullet sponge보다는 죽창 싸움이라는 느낌을 좀 더 강하게 줬습니다. 적절한 옵션의 무기를 구하거나 몬스터의 약점만 잘 공략한다면 한탄창 안에 몹들이 갈려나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물론 몹들도 여러분을 공중분해할 만한 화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투 중엔 어느 정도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캐릭터 빌드의 경우 장착한 장비들의 평균 점수가 곧 레벨이라는 점과 스탯 투자나 스킬 레벨업 시스템이 없고 상황에 따라 바꿀 수 있는 세 가지의 하위 직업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위 직업마다 또 세 개의 특성으로 나뉘어서 총 아홉 가지의 전투 방식을 제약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 세 개는 유료 디엘씨입니다. 알피지에서 레벨의 경계가 희미하다는 건 꽤나 참신한 시스템이었어요. 사기급 무기를 먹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점수 차이가 나도 쩔하거나 쩔받는다는 느낌 없이 같이 컨텐츠를 즐길 수 있었거든요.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시스템이었습니다. 무기는 일반 무기, 특수무기, 중화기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다닙니다. 무기 종류는 총, 칼, 활, 로켓 등 꽤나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장비들의 희귀도는 네 개 등급으로 나뉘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부터 가장 높은 등급인 경이보다 한 단계 낮은 전설템으로 도배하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이 전설템이라는 게 생각보다 쉽게 드랍되고 보상으로도 막 뿌려줘서 템 파밍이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쓸만하고 좋은 무기를 얻기 위해선 지옥같은 노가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원하는 장비를 얻으셨다고요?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원하는 퍽과 스탯이 나올 때까지 노가다를 하시면 됩니다. 같은 경이 아이템이라도 스탯은 무작위로 주어지고 무기에 붙는 퍽도 랜덤으로 붙기 때문에 사실상 무한 컨텐츠에 가깝습니다. 노가다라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여러분이 올려야 할 이 레벨이라는 장비 점수도 구백부터는 수많은 일일 퀘스트를 반복하면서 일 점씩 찔끔찔끔 올릴 수 있습니다. 일 점이 올라갈 때마다 느끼는 희열과 앞으로 또 올리는 데 들어갈 시간과 노력에 대한 걱정으로 매번 하이 텐션과 로우 텐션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마약 같은 구조라고 할 수 있죠. 서브 컨텐츠는 세 개 정도로 나뉘는데 전부 다 꽤나 재밌고 기대할 만한 보상을 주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수많은 반복을 거듭해야만 얻을 수 있겠지만요. 피브이와 피브이피가 섞여서 상대와 경쟁하며 보스몹을 먼저 잡아야 하는 겜빗, 전형적인 피브이피 컨텐츠인 시련의 장과 피브이가 메인인 공격전과 레이드가 있습니다. 사실 레이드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랜덤 매칭을 해주기 때문에 인싸게임이라는 소문도 어느 정도 과장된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레이드도 게임 홈페이지에서 공개 파티를 개설해서 파티원을 모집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요. 문제라면 언어 실력이 따라줘야 된다는 거겠죠. 사실 고인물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뉴비이기 때문에 클랜에 들어가시면 이런 문제도 가볍게 해결됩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스토리도 재밌고 컨텐츠도 풍부하고 그래픽도 좋습니다. 다만 수많은 노가다와 불친절함을 이겨낼 만한 도전정신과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무료 게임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즐기시다가 너무 재밌어서 더 하고 싶을 때 디엘씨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쵸로이였습니다.